안녕하십니까. 벤츠시 오근동 채널의 오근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전동화 SUV EQE 오백 SUV 모델입니다. EQE 에스유브이는 삼오공, 오백 이렇게 두 가지 trim으로 출시되었으며 오늘 보여드릴 오백 모델은 상위 trim, 말 그대로 풀옵션 모델입니다. 가격은 일억 삼천육백이십만 원. 참고로 삼오공 모델은 이보다 이천삼백만 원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EQE 오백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무엇인지 외관부터 실내 공간 그리고 실용성까지 같이 차근차근 살펴보시죠. EQE 오백 에스유브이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바탕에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AMG 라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블랙 패널 그릴과 스타 패턴이 적용되어 강렬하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이며 범퍼의 크롬 포인트, 사이드 실에서 일반 모델과는 차별화된 인상을 줍니다. 헤드램프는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빛을 세밀하게 조절해줍니다. 야간 운전 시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휠은 이십일 인치 AMG multi-spoke 경량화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디자인과 주행 성능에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측면은 전기차 특유의 유려한 곡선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바디는 유광 블랙과 크롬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에스유브이지만 굉장히 날렵하고 고급스럽습니다. 문 손잡이는 flush 타입으로 주행 중에는 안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가 차량에 가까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구조입니다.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디테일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에는 앞뒤 이백육십오, 사십 알 대형 휠이 적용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존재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하단에는 사이드 스텝이 기본으로 적용돼 있어서 탑승할 때 편의성이 높고 에스유브이다운 볼륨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내에 들어오시면 벤츠 특유의 고급감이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EQE 오백 모델은 엠비유엑스 하이퍼스크린이 기본 적용되어 있어 운전좌석부터 조수석까지 이어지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시각적으로 압도적인 느낌을 줍니다. 또한 에이치유디가 적용되며 driving assistant 패키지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하이퍼스크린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다기능 열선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고급스럽게 마감된 실내 공간은 운전자에게 안락함과 집중력을 제공하며 블랙을 제외한 육십사 가지 컬러 표현이 가능한 active ambient light는 multicolor 모드는 물론 실내 온도 조절 시에도 실시간으로 색상이 반응해 더욱 역동적이고 몰입감 있는 인테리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외에도 앞좌석 열선과 통풍 시트, 무선 충전 시스템, 서라운드 카메라, 공기청정 패키지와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다양한 편의 옵션이 편제되어 있습니다. 특히 천연 가죽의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multi-contour 시트가 적용되어 오랜 시간 운전 시에도 탑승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다음은 파노라마 선루프를 따라 뒷좌석 이 열과 트렁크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 열 공간은 단순히 뒷좌석이 아니라 동승자 모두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평평한 플로어와 여유로운 시트 포지션, 그리고 탑승자의 편의를 고려한 세심한 요소들이 가족 단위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만족감을 더해줍니다. 아이소픽스 고정장치가 좌우 시트에 적용되어 있어 카시트 설치가 간편하고 바닥도 평평하게 설치되어 아이가 타고 내릴 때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가운데는 folding armrest가 적용돼 있어 필요시 컵홀더와 함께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땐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완전한 벤치 시트로 전환됩니다. 실용성과 편의성 모두 고려된 구성이죠. 이 열 시트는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가능해 상황에 따라 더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 레버를 당기면 간편하게 접을 수 있어서 부피가 큰 짐이나 여행 가방 등을 실을 때 유용하죠. SUV 본연의 실용성을 그대로 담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어? 근데 진짜 넓을까? 궁금해서 제가 직접 앉아서 헤드룸과 legroom까지 몸소 체험해봤습니다. 정확한 이 열 체험을 위해 일 열 시트를 제 키에 맞춰서 포지션 해주었습니다. 먼저 탑승할 때 바닥이 낮고 평평해서 아주 쉽게 올라탈 수 있었고요. 시트는 등받이 각도가 살짝 서 있는 느낌이었지만 편한 착좌감이었습니다. 무릎 공간은 생각보다 훨씬 여유 있었고 머리 위 공간도 넉넉해서 키가 큰 성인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자녀분이 성인이 된 이후에도 가족여행을 함께 하기에도 충분한 뒷좌석 공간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이상 저의 아주 주관적인 이 열 체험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후면입니다. 전면부터 이어져온 매끄러운 라인을 따라 후면의 입체적인 나선형 테일 램프와 라스트 스트립은 어둠 속에서도 한층 매력적으로 돋보이게 합니다. 기본 오백이십 미터 트렁크의 도어는 간단한 킥모션으로 도어를 열고 닫는 것이 가능하고, 키의 버튼을 두 번 연속으로 누르는 것만으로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트렁크를 보니 도대체 오백이십 리터의 공간은 어느 정도인지 제가 또 확인해 봤는데요. 침대에 누워있는 것보단 조금 불편했습니다. 혹시 몰라 옆으로 누워 자는 걸 좋아하는 저는 자세도 바꿔주었습니다. 사람보다 작은 큰 짐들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휴. 다음은 이 열 시트를 접고 트렁크 덮개를 제거하면 최대 천육백칠십오 리터까지 확장되어 캠핑 시에도 많이 활용하신다고 하는데 이것도 제가 확인해 보았습니다. 저는 캠핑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치만 캠핑용품은 가득 실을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도로 상황이나 주행 모드에 따라 차고와 승차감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에어매틱 서스펜션과 최대 십 도까지 뒷바퀴 조향이 가능한 rear axle steering이 적용되어 주행의 안정성이 높습니다. 또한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 회전 반경이 확 줄어들고 고속 주행 시에는 반대로 안정적인 코너링에 도움을 줍니다. 전장이 긴 SUV 모델임에도 회전이 놀라울 만큼 부드럽습니다. 다음은 충전 방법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EQE 오백 SUV 차량 보여드렸는데요. 이 차량은 단순히 고급 전기차가 아니라 전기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하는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차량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나 시승 문의는 언제든지 벤츠시 오근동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벤츠시 오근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